오늘 리뷰할 서핑 영상은 Fading Takeoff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만리포 서핑 할 때, 만리포에서 서핑할 때 그 파도의 질에 좀 맞는, 왜냐하면 만리포 파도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강하게 들어오는 파도는 아니기 때문에 이 fading takeoff를 하면은 초반 스피드를 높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Surf Simply의 그 Fading the Takeoff고, 여기 instructor는 지금 이게 4년 전 자료니까 꽤 오래된 자료이기도 하고, 여기 코치는 루힐이네요. 루힐 이름이. 루힐이 이제 fading takeoff가 뭐냐 좀 이야기를 좀 이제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왜 배워야 되냐? Fade takeoff는 carving turn을 연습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다. 카빙 턴은 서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기술 중 하나로 웨이브 위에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보드를 이동시켜 줄 수 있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fading takeoff 역시 carving turn의 하나의 일종이라고 보면 돼요. 왜냐하면 왜 내가 이렇게 얘기하냐면 fade takeoff는 내가 만약에 backside로 지금 가려고 하는데 takeoff는 front side 방향으로 takeoff를 해요. 그러면은 정반대 방향으로 내가 이 takeoff를 하는 거예요. 근데 순간적으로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되니까 takeoff와 동시에 회전을 주는 거예요. 크게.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 모멘텀에서, takeoff 되는 모멘텀에서 회전이 일어나면서 처음에 front로 일어났지만 회전을 돌리면은 back으로 돌아가요. 그 하나의 어떤 turning을 이루어지는 거죠. 그럼 back으로 딱 돌아가면서 중요한 건 뭐가 중요하냐면 속도가 붙는다. 속도가 붙었으면은 훨씬 더 퍼포먼스가 좋다. 그리고 좀 더 부드럽게 할 수 있고 더 재밌게 서핑을 할 수 있다. 배에 엎드린 상태에서 이 carving turn의 기본을 가지고.
아, 요거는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초보자들한테는 아, 이건 뭐냐면 테이크오프해서 riding하기 전에 파도의 느낌을 좀 알아야 되는데 이걸 보통 gliding이라고 합니다. Gliding. 우리가 보통 gliding 또는 슬라이딩인데 미끄럼틀 타는 거예요. 그치? 파도를 이용해서 미끄럼을 탄다. 미끄럼을 타면서 방향 감각도 익힌다. 왜냐하면 내가 몸을 돌리면서 이 turning이 되니까. 아마 요즘에는 bodyboarding, bodyboarder, body surfer, bodyboarding 서퍼, bodyboarding 서퍼들이 훨씬 이 부분을 잘 알 거예요. 왜냐하면 bodyboarding 서퍼는 파도 속에서 자유자재로 그 움직이니까 그 작은 bodyboarder, 그 서프보드, bodyboard, 예, bodyboard 정도로 이해를 해야 되겠네요. 그걸 타면서. 그러니까 서프보드를 타면서도 충분히 bodyboard처럼 이렇게 타면서 이 파도의 어떤 느낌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초보한테는 이 gliding을 가르치는 게 좋습니다. 안전을 위해서도 그렇고, 나도 gliding 먼저 가르칩니다. 특히 초등학생들 프로그램 할 때는 특히 먼저 gliding 먼저 가르쳐줘서 아이들이 파도에 적응을 할 수 있게끔, 가능하면 nose diving이 일어나지 않게끔. Nose diving이 일어나면 작은 아이들은 좀 다칠 확률도 있기 때문에. 이 카빙 턴은 다음과 같은 기술들이 핵심입니다. Cutback floater와 같은 수평 동작, 립에서의 수직 동작. 이건 내가 조금 이해가 어렵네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하는 얘기가 물론 cutback이나 floater하고 그다음에 vertical off the lip 같은 동작은 알긴 알지만 이 fade 그 동작이 왜 그런지는, 왜 다음과 같은 기술이 아, 이해됐다. 그러니까 지금 이 carving의 기본이 되는 그 동작 자체도 cutback이나 floater, vertical off the lip에 관련돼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카빙 턴은 아, 배에서 하는 카빙 턴. Cutback과 carving turn. Cutback은 이제 포켓에 들어가기 위해서 빠르게 하는 행동이고, 카빙 턴도 포켓에 들어가지만 좀 더 기술적인 부분이 있다. Carving 자체가. Floater 역시도 floating 했으면은 떨어져서 마무리되는 게 아니고 포켓에서 다시 서핑을 하니까.
누구한테 이 fading takeoff가 유리한가? 롱보드 타는 사람들 있죠. 만리포 파도 같은 경우에는 파도의 면이 한 대략 3초 정도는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이 페이드 테이크오프 하기가 해서 서핑을 하기가 좀 좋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아주 시원스럽게 fade takeoff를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좀 프로 서퍼 수준에 가 있는 사람들 보면 시도를 fade takeoff, 그러니까 자기가 가는 반대 방향으로 takeoff를 해서 회전을 걸어서 가는 것을 좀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 뭐 그 드론으로 서핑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 그 영상을 좀 보면 잘 타는 사람들은 fade takeoff를 시도하고 있다. 그리고 성공적으로 시도하는 사람들은 성공적인 서핑을 더 잘할 수 있다. 왜냐하면 초반에 스피드가 나니까. 확실히 그 fade takeoff와 그냥 takeoff의 그 starting 속도 차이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특히 이렇게 말랑말랑한 파도에서는 더 그래요. 가파른 파도에서는 큰 차이가 없을 수 있어요. 그리고 가파른 파도에서는 fade takeoff를 시도한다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고 바로 떨어지니까 drop-in 개념으로 가니까. 네, fade take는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takeoff 후 반대 방향으로 간다. 회전이 걸린다. 이렇게 보면 돼요. 회전. 핵심은 회전입니다. 회전. 그리고 이 저기 회전을 주기 위한 어떤 그냥 뭐 회전을 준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일단은 내가 일어나면서 반대 방향을 주시하면서 몸을 회전시킬 정도의 trimming을 잡아주는. 그래서 보통 요거는 조금 페이드 테이크오프 정도의 수준은 몸의 밸런스나 코어가 완전히 있고 stringer를 밟는 게 아니라 보드의 중심 라인을 밟는 게 아니라 파도와 stringer 사이에 있는 곳을 밟을 정도로 밸런스가 있고 코어가 있는 사람이 하면 다 성공률이 높다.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바로 cross walking을 해서 롱보드 퍼포먼스를 할 수 있는 여지가 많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보드 반대 방향으로 약간 각도를 준다. 일어나서 무게중심을 뒤로 하면서 원하는 방향으로 크게 카빙 턴. 결과적으로 파도의 핵심 구간 쪽에서 속도를 얻게 되며 white water는 뒤에서 부서지고 나는 우아하게 라이딩을 이어갑니다. 이 모습 자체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일어나면서 회전하니까 그냥 일어나면서 앞으로 가는 것보다는 훨씬 더 유연해 보인다? 이렇게 보면 돼요. 캘리포니아 쪽에 롱보드 서핑 대회를 하는 거를 보면 거기도 말리포처럼 파도가 좀 말랑말랑한데 롱보드 세션 타는 데에서는 대부분의 프로 서퍼들이 이 페이드 테이크오프를 시도하는 걸 많이 볼 수 있고, 그렇게 시도하는 거를 보면 상당히 좀 뭐랄까 엘레강스, 우아한 면이 좀 있다. 조금 어떤 기술적인 것도 기술적인 거지만 롱보드는 역시 좀 마치 보드 위에서 춤을 추듯이 아니면 보드 위에서 체조를 한다 그런 느낌의 어떤 퍼포먼스를 바로 시작하면서부터 보여줄 수 있는 게 페이드 테이크오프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 기술은 카빙 중에서 속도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라이딩 감각이 아주 좋고 스타일도 좋습니다. 역시 코치도 얘기를 하네요. 속도를 내는 게 핵심 중에 핵심이기 때문에 속도 내는 방법 중에 하나다. 페이드 테이크오프 자체가 상당히 중요한 요소이라고 봅니다. 이걸 잘하게 되면 cutback이 절반은 마스터한 거다. 사실 서핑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보드 컨트롤을 잘 하면 모든 기술이 나중에는 가능해집니다. 보드 컨트롤은 사고 예방에도 중요한 거고, 보드 컨트롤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빠른 동작으로 방향을 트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왜냐하면 그래야만 충돌에서 피할 수 있고 미리 앞부분에 있는 사람과의 충돌을 예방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보드 컨트롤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보드 컨트롤에서부터 모든 기술은 나온다.
자, 의도된 페이드 테이크오프를 해라. 의도된. 모든 기술은 intention이 있어야 됩니다. 의도, 목적. 생각이 없는데 동작이 따라온다? 습관이 돼 있으면 그럴 수는 있는데, 초반에는 아마 이제 습관이 안 돼 있으니까, 습관이 안 돼 있는 경우에 습관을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의도된 행동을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잘 될 때까지. 그리고 이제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뭐냐면, 내가 그 동작을 잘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확인을 안 해요. 그러면서 나는 잘 하고 있다 판단을 해요. 특히 그런 거예요. 파도를 타면 엄청 큰 파도를 내가 잘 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서핑을 하면서는. 근데 막상 영상을 찍어놓고 보면 나의 그 동작이 엄청 크지는 않다. 나는 크게 한 것 같은데 별로 크지도 않다. 시선 처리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기술을 연습을 해서 좋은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는 기술을 반복적으로 어떤 의도적으로 해야 되지만 내가 하고 있는 기술 퍼포먼스의 영상을 확인해서 영상을 일부러 찍어서 나의 동작이 내가 원하는 기술과 얼만큼 맞는지 뭘 다른 서퍼들하고 비교해 가면서 해야 됩니다. 그걸 안 하면 나만의 세계에 갇혀버린다. 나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지만 완전한 습관이 들기 전까지는 잘하는 게 잘하는 게 아니다. 습관이 들었다라는 건 뭐냐면 의도하지 않아도 무의식적으로 그 동작을 한다는 거예요. 그 파도를 보면서. 그러면 뭐 습관이 들은 상태에서는 그 자세가 좋을 수밖에 없다. 물론 잘못된 습관에 들면 안 되는데, 그거는 이제 습관이라는 거는 이미 그 기술을 다 습득한 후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세는 좋다고 봐야 되겠죠. 재밌고 멋지고 자신감을 키워준다. 앞뒤 양쪽 cutback 연습에 모두 좋다. 몸의 움직임으로 보드를 조정하는 감각을 배운다. 어차피 그 반대 방향으로 돌리니까 속도 조절과 흐름을 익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처음에 테이크오프 할 때의 속도에서 회전하면서 더 스피드를 끌어올리기 때문에 속도에 민감해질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조금 말랑말랑한 파도에는 좀 괜찮은데, 이제 가파른 파도나 이런 빠른 파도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습관과 스피드를 요하기 때문에 쉽게 시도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사실은 테이크오프 하기도 바쁜 상황이라면 이 페이드 테이크오프를 시도한다는 것은 쉬운 게 아니죠.
개인적으로 paddleboard 서핑도 페이드 테이크오프를 하기가 쉽다. 왜냐하면 오히려 더 이미 paddleboard 서핑은 takeoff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파도를 잡아채는데 반대 방향으로 잡아채서 회전을 하면 훨씬 더 속도가 빨리 붙습니다. 그리고 떨어지는 모멘텀에서 치고 올라오면 훨씬 좋고, 항상 속도를 내고 싶다면 파도의 3분의 1 지점, top에서 3분의 1 지점, top과 bottom에서 top을 기준으로 3분의 1 지점에서 riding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속도를 내 마음대로 유지하면서 할 수 있다. 너무 밑에서 하게 되면 안 된다. 근데 3분의 1 지점에서 하게 되면 상당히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같은 파도를 타는 거예요. 같은 파도를 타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속도의 느낌, 즐거움, 재미를 알 수가 있고, 그 3분의 1 지점에서의 속도를 내가 더 넘어서는 스피드를 낼 수 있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퍼포먼스를 해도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Up and down이나 bottom turn이나 carving이나 이런 걸 해도 핵심은, 서핑의 핵심은 속도다. 속도는 그냥 되는 게 아니라 3분의 1 지점에 내가 있느냐 없느냐예요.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파도의 라인에 가능한 한 나란히. 내 보드가 파도하고 각도가 점점 멀어질수록 나란히가 제로라면 제로 상태까지도 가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까지도 가볼 수 있는 거죠. 퍼포먼스에 따라서는. 그러니까 이제 나란히가 아니라 이제 오히려 nose가 이 파도의 그 바다 쪽을 바라보는 거예요. 퍼포먼스. 예를 들어서 top turn을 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바다 쪽을 바라보면서 회전이 일어나니까 그렇게 되는 것까지도 감안을 해야죠. 치고 올라올. 어쨌든지 간에 속도를 내는 과정에서는 파도와 나란히 또는 각도를 최소한으로, 만약에 한 45도까지 넘어갔다. 그러면은 사실 45도까지는 속도가 떨어지기 시작한다. 그리고 떨어지면서 거기서 nose riding을 한다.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45도 정도에서 nose riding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안 좋은 게 tail이 물에 살짝만 잠겨 있는데 nose riding을 가면 어떻게 돼요? 그냥 보드가 들려버려서 거기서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 백을 해도 이미 속도를 잃어버리는 백이 돼요. 왜냐면 브레이크가 걸리니까. 근데 각도가 좁은 상태에서는 백을 해도 속도가 잃어버리진 않아요. 왜냐하면 계속 그 파도와 보드가 서로 윈드서핑 하듯이 힘을 부딪혀 주니까 앞으로 속도가 납니다. 그러면은 Nose riding에서 crosswalk를 해가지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 하는 동작을 해도 속도가 안 줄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새로운 퍼포먼스가 가능하다.
보드를 타고 바로 옆이 아닌 반대 방향으로 출발해 보세요. 좀 더 강조하기 위한 크게 턴, muscle memory, 근육이 반복 연습, 페이드 테이크오프, cutback의 시작. 아까는 carving의 시작은 takeoff라고 하다니 cutback의 시작은 또 takeoff다. 사실 cutback이나 carving이나 비슷한 동작입니다. Whitewater 쪽으로 출발, 일어나기, 보드를 다시 턴해서 본래 방향으로 이렇게 하면 근육 감각과 흐름을 배우게 됩니다. 반복해서 연습하세요. 프로 스타일. 카빙 마스터가 되고 싶다면 이걸 연습하세요. 페이드 테이크오프는 당신의 카빙 턴을 날카롭게 다듬습니다. shoulder에서 여유있게 출발해 포켓 쪽으로 카빙. 속도는 자연스럽게 붙고 라인은 정확해지고 스타일은 예술. 이건 단순한 연습이 아닙니다. 바로 실전 감각입니다. 오늘 내용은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히 말리포에서 서핑하는 사람이라면 페이드 테이크오프를 꼭 시도해서 성공하고 습관을 들이면 좋다. 그러면 더 우아하고 아주 멋진 서핑을 즐길 수 있다.